1년에 달랑 한번 붙는 날이 있어요. 바로 오늘 입춘날입니다. 연중 행사라 준비하는데 분주하네요. 예전에는 벼루 갖다 놓고 먹을 갈아서 썼는데 지금은 갈아놓은 먹물을 사다가 아주 편하게 이렇게 부어서 사용한답니다. 30여 년 전 친구가 붓글씨를 써보라고 한 뭉텅이 준 사선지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어요. 입춘이란 24절기 중 첫 번째 절기로 양력 2월 4일경입니다. 동양에서는 이날부터 봄이라고 하는데 입춘 한자 뜻 그대로 봄의 시작으로 풀이할 수 있죠. 입춘에는 입춘이 되었음을 송축하는 글을 써서 대문에 붙이는 풍습이 있습니다. 새로 된 종이에 좋은 글귀를 써 대문이나 기둥에 붙이는데 대개 가정의 복과 행운을 기원하는 내용들입니다. 입춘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은 입춘대길 건양다경이 아닐까요? 저는 이 말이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. 봄을 맞아 크게 길하고 좋은 일, 경사스러운 일이 많이 생기길 기원한다 라는 뜻이죠. 이렇게 써놓은 입춘첩도 아무 때나 붙이는 게 아니라네요. 입춘이 들어오는 시간에 붙여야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 40년 넘게 사용한 붓으로 쓰니 잘 안 써지네요. 새로 산 붓으로 써봅니다. 엄마를 닮았으면 이 정도는 껌일 텐데 지금이라도 붓글씨를 열심히 써볼까 생각합니다. 엄마는 제 나이 때 전시회도 하셨거든요. 1년에 한 번 쓰는 것이라 잘 안 되네요. 다 썼다 치고 아이패드를 밑에 놓고 대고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 그림을 잘못 그리면 다시 붓글씨를 써야 하니까 이렇게 대고 그린답니다. 갑진년 2024도 쓰고 5시 27분 입춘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올 한 해도 가족 모두 건강하게 지내길 바라며 내가 알고 지내는 모든 지인들도 가정이 늘 평안하시길 빌어봅니다.